백만송이 백만송이 백만송이.
천만송이, 이만송이, 백만송이, 마음 없이. 미워하는, 미워하는, 미워하는 마음 없이. 과연 차가 있을까? 오토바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 솔직히 오토바이가 제일 좋아. 차 있다 픽업 트럭.
어, 아, 보인다.
여기부터 뒤지.
근데 그냥 로스, 그냥 로스이글스 뒤질래?
응.
어, 너 남쪽부터 뒤져. 내가 저 북쪽부터 뒤질게.
아, 일본 가서 또 이렇게 여행 가고 싶냐?
여행은 행복한 거야.
인생의 목표는 여행이라니까. 일본 또 가고 싶다.
아, 그래? 엠포 주웠다.
그러니까 공무원 준비하지.
하긴 뭐 괜찮은 삶이지, 그것도. 근데 나는 돈을 더 쓰고 싶어가지고.
이 돈 어디다 쓰는데?
응?
집? 집이랑 차?
아니, 여행을 가도 더, 뭐랄까, 좀 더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해야 되나? 내 목표는 빨리 보고 빨리 튀는 거야. 나도 그렇게 빡세게 살고 싶지 않아, 전혀.
나는 그냥 딱
자기 만족을 해야, 자기 만족을 해야 되나? 내가 성취감이라는 게 있잖아. 사실상 나는 솔직히 그건 것 같아. 성취감?
나는 그냥 딱 여행할 때 백만 원만 있으면 돼. 거의 북유럽 이런 데 아니면. 도쿄 갔을 때도 도쿄랑 오사카, 막 교토, 칠 박 팔 일 이렇게 갔는데도.
근데 그건데 그건 도쿄잖아. 그러니까 뭐야, 그건 좀 싸게 여행 갈 수 있는 곳이잖아. 근데 돈이 더 있어야지 여행 갈 수 있는 곳도 있으니까.
아니 근데 백만 원을 가지고 갔는데
응.
한 사십만 원 썼나?
아, 진짜 별로 안 쓰긴 했다.
어.
아, 나는 내, 아, 밥을 좀 안 먹어서 그런가?
나는, 나는, 나는 나 먹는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나는 좀 비싸더라도 하루 세끼 맛있는 데로 갔거든. 진짜 존나 유명한 데나 뭐 세상에 돈까츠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집 도쿄에서 그런 데 갔는데 이게도 남더라고. 근데 딱 세 끼 이상은 안 먹었어.
몇, 몇 박 며칠 갔다 그랬지, 니가?
칠 박 팔 일.
칠 박 팔 일인데 사십만 원 썼다고?
응.
식비로 얼마 썼는데?
식비가
숙박비, 숙박비는? 숙박비랑 다 합쳐서? 식비, 숙박비 다 합쳐서?
비행기값 빼고 숙박비가 숙박비가 얼마 안 들었을까?
비행기값,
하루에 칠만 원 정도 들었으니까.
숙박비가 하루에 칠만 원이면, 야, 이 개놈 새끼야. 칠칠에 사십구로 벌써 사십만 원 넘어가는데.
아, 그럼 거기에 식비만 들어갔어 진짜.
돼지고 싶어? 식비가 사십만 원?
응.
아, 식비 사십만 원이면? 뭐.
식비랑 숙박비 합쳐서
아니, 니가 아까 일 박에 뭐야. 그거라며.
식비가 하루에 진짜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그래? 너 왜 이렇게 안 들지?
응. 사십만 원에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었겠네. 그러면.
미워하라, 미워하라, 미워하라. 이번 판은 근접 무기로 떡배를 쓰겠어.
아, 너 스카 필요하냐?
아니, 나 이미 엠포 있어서 스카 필요 없어. 개머리판도 있고, 엠포 필요한 거는 그 이 배율 이상이랑 총구, 대탄 이렇게 필요해.
나 이번에 그냥 스카 써야겠다.
스카 나쁘지 않아. 떡배는 풀 파츠.
아, 개머리 파우치 아까 내가 그냥 안 주웠네. 씨,
개머리판은 우리 필요 없어, 나. 지금은.
내가 필요해.
알겠어. 데킥은?
에이알?
아니, 에스엠지.
필요 없어. 뭐 개머리판 없어도 쓸만하니까.
좀 차이가 있구나.
자기장 맞으면서 할 거야?
그러지 뭐.
오토바이도 있다, 야. 트럭도 있고.
너는 스카 있다 그랬지, 이미.
응.
아, 나 오탄 되게 많다.
탄? 나도 백팔십팔 있어.
백팔십팔?
응.
오케이, 대용량 탄창. 좋아.
전수개발판 있댔나?
어, 있어. 필요 없어. 아! 홀로그램 갖고 오면 내가 모벨
아, 나 장구리가 없었다, 미친.
중신.
나 뭐 했지? 계속 여행 간 걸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
수하는 영화. 만약 다음에 일본 여행 가면 어디로 잡을 거냐? 나, 나 백수라서 시간 많은데 돈이 없네, 그러니까, 씨발.
삿포로.
아, 씨.
근데 겨울에 가야 돼서 이미 늦었어.
돈이 없.
삿포로는.
개머리판 줄까? 우지 개머리판?
응,
아, 뭘 버리고 죽지. 붕대 많지?
응.
그냥 붕대 냅두고. 아, 칠탄 버려, 씨.
지금 주세? 지금 가지러 갈게.
어, 아, 개머리판, 여기.
이백.
어, 이별도 줘. 무배열 줄까?
아니, 있어. 어, 뭐야. 어?
여기 구상 하나. 아, 나 구할 돈도 없네.
순간이동 쩌네. 나 구상 아무것도 없어. 영 다시 오야.
자, 내가 여기 구상 두 개 떨굴 테니까 가져가.
슬슬 가면서 쪽 파밍.
야, 너 일갑반에 있냐?
이갑바 일 등. 저 주황색이 차 있다. 어, 여기 사람 있잖아. 미친, 지나가.
어어. 같이 나왔어? 가야 되나, 어때?
버기 타고 그쪽 간다. 버기 타고 그쪽으로. 나는 일단 피했는데 네가 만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서로 잡는.
나 그냥 볼게. 내렸나? 뭐야, 이 총소리 뭐야? 너냐?
어, 나야.
싸우고 있어?
아니, 도망가고 있는 놈 쏘고 있어.
누가 파밍했겠구나.
아, 야, 우리 철수하자.
응.
넌 그거 타고 가. 난 그거 타고, 그거 타고. 아, 아까 한 두 방 맞췄는데.
개깜놀했네.
나 이제 백오십구 발.
백팔십팔. 이 어디로 가냐?
이 도로 따라가게, 나.
너 완전 먼데 그러면? 아니네.
나 이미 늦었어. 그렇다 하더라. 나 그래도 길 따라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지 개머네.
어씨, 앞에 가는, 앞에 가는 거 보인다.
멈추면. 아까 그 그거야?
어, 그, 그, 아, 그 적군이야. 아까 걔네야. 어, 미친. 길 뺐다.
싸우지 마라.
어, 죽는, 한 대라 맞으면 죽는다. 한 대라 맞으면 죽는다. 한 대라 맞으면 죽는다. 치료해야겠다.
누구 만나면 뒤집혔어.
제발. 야, 큰일 났다, 씨.
양 많지?
어, 야, 둘 다 내가 잡았어.
미친.
이게 뭐야, 둘 다 잡았.
한 명 경기지역 바뀐데?
어이가 없네. 야, 무기도 거지야, 얘네. 개허접이야.
파밍 자체를 못했구나.
어. 너 에이알 대탄 필요해?
필요 없어. 부스터 많지?
응?
부스터 많지?
부스터 일곱 개.
써야겠다.
이 등신들 뭐야? <laughs> 내 앞에서 쾅, 그, 뭐야, 그 뭐지? 나무 앞에 쾅 부딪히더니 당황했나 봐. 그 바로 내려서 싸울 줄 아는 싸우지도 않아. 그래서 그냥 정리했어. 두두두 쏘면서.
아, 맨손 들고 있었나 보네. 총을 안 들고 있었나 보네. 차 안에서.
아니, 어, 아니, 그냥 허접이야, 허접이었어. 그냥 당황한 것 같아. 아무 생각도 못하고. 한 명한테 다 쓸렸어.
어?
구상 한 번 더 빨고 가야 된다. 녀석들 덕분에 나는 풀 파츠가 되었다.
오토바이 개꿀 있었네.
여기로 가자. 어이씨.
아, 안 되겠다. 레이싱 게임 하나 사야겠다.
노란,
개재밌네.
노란 데로 가자.
이거나 쌌다.
어, 어딘지 알아. 약간 저, 약간 우리 왼쪽 뒤에 있어. 음, 바위산들이 많은 곳이고, 가장 중간에 있는 바위산으로 가자고. 기름통 넣고, 여기서 다음 원을 기다리자, 그냥.
노란색이죠. 아, 거기서.
어,
배율은 있어?
나 이배율 하나.
일어나세요.
자, 다음 원은 어디냐? 오, 야, 여기 딱 중간이야.
친. 여기 어디 올라갈 데가 있나? 잠깐만.
또 올라가 뒤지는 거 아니야?
아까 보급.
어, 씨발, 뭐야.
왜, 왜, 왜.
올라왔어. 아니, 여기 올라와서 뭐하냐, 씨. 그 이상은 못 올라간다.
보급 여기 떨굴 것 같거든. 뭐 여기다. 어, 여긴데. 미친. 여기서 안 떨구네.
여기 좋다. 어, 차를 일로 갖고 올게. 이쪽. 어,
배율만 있었어도, 씨.
이게 뭔가 굉장히 아늑한 곳이야.
이 뒤쪽에서. 야, 딱 정하자. 내가 노스 이스트 본다. East, north, north east 본다.
음. 어, 사람 보인다?
방향.
일단 백육십오 도 저 집단지 있지. 저기 있거든. 일단 안 쐈어.
백육십오 도. 아, 저쪽 집?
일단 한 명 봤어. 어.
꽤나 가깝네?
중간에 있는 제일 큰 집 들어왔어.
오케이. 너 총 뭐야?
아, 스카. 쏘고 그랬나?
일 층 집이라 그러는 거지? 어, 나온다.
어, 나왔다, 나.
쏴!
좀 기다리지.
그래.
응. 여기로 올 것 같았어.
음, 아쉽구만. 그럴 걸 그랬나?
응. 쟤는 저기서 이제 안 나올 거고.
아, 아쉽구만. 조지러 갈까지? 허접인 것 같던데.
갈까?
후방을 튼튼히 하자. 가자, 씨. 쏜다.
어디야?
아니야. 그냥 아까 걔, 아까 그 위치.
어. 빈사, 빈사. 오토바이 타고 접근할게.
어, 나 왼쪽으로 돈다.
어디 있는 거야? 어디지?
안으로 들어갔나? 안으로 들어갔네. 안으로 들어갔다. 안으로 들어갔다. 건물 안에 있어. 수류탄 던질게. 아, 미친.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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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치료한다.
응.
아! 수류탄 한 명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끝났어. 끝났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시체, 여기 있다.
구상 하나만. 엠포 있다, 엠포.
엠포 나도 있어. 뭐 없네.
에이씨.
탄에 더, 탄, 탄이나 더 가져가야지. 내가 다, 내가 가져갈게, 탄.
다시 올라가자.
으흠. 아까 다시.
에스알이 없어. 아, 수류탄 터질 때, 터질 때 렉이 쩔었어, 진짜. 씨.
아, 아까 좀 약간 멋있게 접근했어. 걔 쏠 때 탕탕탕 하면서 겐세이 하고, 또 돌아가고, 탕탕탕 하면서. 난 다시 노스랑 이스트 본다. 어디서 들리는 거지? 백 도 넘어 있는 것 같은데.
음. 쟤 바위산 넘으니까. 이제 좀 많이 올 때가 됐는데, 열아홉 명인데.
음, 각자 자기 위치를 잘 보면 돼. 지금 원도 딱 여기네.
음.
아,
아무도 안 오나요? 어, 보인다. 좀 멀어, 근데.
방향. 아, 오케이.
백사십오 도. 능선 내려오고 있거든? 개 멀어.
저 제 천구백구십팔이 좀 애들이 좀 많이 잡는데. 근데 짱깨 말이라서 좀 수상하다. 어? 누가 쏘는 거야?
나, 나, 나. 몇 대 맞춰봤어. 개먼데. 별도 없고, 씨.
어, 나도 멀리서 봤다, 멀리서. 좀 더 좀 유의미,
차 소리? 차 소리 들렸는데, 방금?
유의미한, 유의미한 거리가 되면 알려줘.
쟤네 꾸준히 그냥 완전 벌판에 있긴 하거든?
나도 되게 멀리 있어. 이스트
아, 얘 니가 일로 와야 돼.
와야 돼? 오케이, 이동한다, 너 쪽으로.
한 명 기절. 한 명 백오십오 도 바위 쪽.
어디 쪽에 있어? 백오십오 도 바위 쪽? 아, 보인다.
두 명이야, 두 명. 한 명.
둘 다 바위 쪽에서 기절했어?
아니, 나 한 명 내가 죽였어.
아, 그냥 죽었어?
어.
아니야, 나 저쪽 볼게. 저쪽에서도 한 이 정도 거리에, 거리까지는 아닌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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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가깝다.
가까이 왔어. 이거 차 소리가 아까 그거야. 삼백이십오 도야.
삼백이십오 도 확인.
보급 떨어지네. 쟤네들 뛰어 내려오거든?
방향.
아까 걔네.
삼,
됐어? 쟤네 그냥 무시하자.
어, 좀 더 가까운 쪽. 어, 보인다, 보인다. 삼백삼십 도 가깝다.
어, 보인다, 보인다. 봤다, 봤다. 가까이 접근.
어,
아, 이거 양각인데?
야, 아, 야, 야, 그, 한쪽을 가리는 대로 가자.
쟤네 빨리 닦으러 가자. 일로 가자.
어느 방향. 제 삼백삼십.
아, 쟤네 닦으러 갈게.
오케이. 노스웨스트 쪽 닦으러 간다.
응. 한 팀 빨리 닦아야 돼.
아, 개피야. 세번. 연락 뛴다. 아, 킬 끝.
어, 보인다.
끝나, 끝나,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닦았어. 닦았어.
이제 뒤에 봐야겠다. 뒤에도 보이거든? 한 명 봤거든, 내가.
나 그냥, 나 그래도, 어, 일단 좀 위협적인 거리가 오면 알려줘. 나 노스이스트 봐야 될 것 같아. 보인다.
어디?
오씨. 아니야. 이쪽, 이쪽으로 오지 마. 정확히 위치 모르겠는데 내 체력 많이 달았어.
너 쏜 거야?
응, 응, 날 쏜 거야. 이쪽으로 오지 마.
아, 그러면 사방인데?
풀도 피해야겠다. 나 일 다시 육.
삼 다시 일이야. 부스터 너한테 좀 받아야겠다. 저 집에 분명, 집에, 집 단지에 분명 있을 거야.
어, 나한테 구상 하나 줘.
저기서 올라올 거야.
알았어, 알았어.
부스터 세, 한 두 개만 떨궈봐.
자, 떨궜으니까 구상 줘, 구상. H, H, 떨궜어. 구상. 하나만.
저기 있었다고?
응. 아마 노스 방향에서 올라올 것 같아.
어, 오케이. 들어가면 되겠다. 아, 이제 완전 여기다.
야, 이쪽에서 그냥 기다릴까?
어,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노스 방향에서 오는 애 닦아야지 여기 우리- 우리가 안전할 것 같거든.
응. 어, 일단 집 단지에 봤어. 두 명.
집 던지면 방향, 집 던지면 아, 니가 아까 우리가 죽였다네?
아까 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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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였던 방향? 오케이.
딴 애가 싸운다.
두 명?
어, 두 명, 두 명.
어.
딴 애가 싸운다.
어지간하면 안 쏠 수 있으면 쏘지 마. 우리 안 들킬 수 있으면.
어, 알았어, 알았어.
어차피 지금 노스에 있는 거 봤기 때문에 자칫하면 양각 잡혀.
안 올라오겠지? 아, 내가 그냥 저쪽 봐줘야겠다. 그냥 보고 있을게, 그냥.
어, 어, 보고 있어. 내가, 내가 지원이 필요하면은 바로 부를게.
어, 왔다, 왔다! 일로와, 일로와!
가고 있어. 죽지 마라, 죽지 마라. 어디야?
개피야, 개피. 이쪽, 이쪽 벽에 딱 붙어있어. 둘 다 개피야.
셋.
오케이, 잘했어. 살려.
아, 단발이었네, 미친.
그리고 나 쟤. 아.
쟤 딴 애 쌌거든? 노스 방향을 썼어.
야, 나, 너, 야, 너, 야, 너 이똥 나한테 버려, 버려주고, 쟤네들한테 삼독 갖고 와. 그렇지.
여기 노스 방향에 또 사람 있는 것 같아. 얘네 저기 쌌었어. 어, 술탄 던져.
오, 야, 수류탄! 야, 보인다! 아!
어디야?
이백오십오 도, 이백오십오 도. 나 아직 살리지 마. 이백오십오 도 바위 뒤.
자기장 바뀐데 이거? 아, 이백오십오 도라고? 어씨.
어. 죽일 거면 빨리 죽여.
미친.
나,
미친.
나 버려.
어, 있다 있다.
이 새끼 핵이야. 핵새끼야, 이번에 새끼. 어. 핵이야. 조심해야 돼.
와씨. 그냥 알고 쏘네. 헤드샷이네 이거.
어. 위치학, 위치 핵이랑 막 그런 거 있어. 데스킨 보고 신고 때려야지.
헤드샷 바로 날라오는데?
응. 응. 아까 좀서 얘가 좀 죽이는 게 수상하더라고. 어. 보고 그냥 쏘는 거 봐. 보고 수류탄 던지는 거 봐. 바로 그냥 헤드샷이네, 씨.
와, 핵이다 씨. 에임핵.
<laughs>
바로 헤드로 올라가네.
아, 씨발로. 저 봐봐, 저 다. 야, 무기 다 맞추는 거 봐. 삼독, 삼팔, 삼배낭, 삼갑파. 둘 다 그렇게 맞.